엠볼트의 대형 재단기입니다. 자동, 반자동 겸용이며 아크릴, 폴리카보네이트, 포맥스, MDF 등 다양한 소재를 재단할 수 있습니다. 기본 재단 사이즈는 천이백이십 밀리미터 곱하기 이천사백사십 밀리미터이며 이보다 큰 사이즈도 주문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품 상단에 톱날 위치가 표시되며 작업자가 원할 때 수동으로 후진시킬 수 있습니다. 소재의 두께에 맞게 톱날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가는 속도부터 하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톱날과 위치 표시 패널이 함께 움직입니다. 이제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클램프에 안전 커버가 부착되어 있어서 톱날로부터 작업자를 보호합니다. 반자동으로 일 회씩 재단하는 기능입니다.
그냥 자동으로 잘라준다는
이번에는 자동 재단 기능입니다. 재단 치수와 수량을 입력하면 재단기가 자동으로 소재를 밀어내면서 절단합니다. 소재의 종류와 두께에 따라 톱의 이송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재단기에 관한 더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집진 장치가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특화되어 있는 게